계속 어려워진 업종 중에 하나가 이제 서점인 것 같고요. 은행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민경남 KN프로퍼티즈 대표와 코로나 직격탄을 맞은 상가 시장에 대해서 진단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위기를 말하는 시대잖아요.
네네.
지금 이 상가를 투자할 때인지 아니면 있는 거라도 팔아야 할 때인지 좀 궁금해요. 명동 같은 경우에는 그 유동인구 한 60% 정도 줄었다고 하거든요.
지금 이 코로나 사태가 언제 종식될지 이제 그게 관건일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이제 상가들은 이제 개인들이 갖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개인들의 재무 구조가 워낙 탄탄하다 보니까요. 지금 코로나 사태 같은 위기가 오더라도 아마 버틸 수 있는 체력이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실제로 제가 이제 등기부등본을 막 마구 떼보면요. 아파트보다 상가가 대출 레버리지가 더 낮고 소유 연령도 더 높더라고요. 이제 뭐 아파트가 예를 들어 50대면 상가는 60대 이렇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그렇게 이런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더라도 그렇게 매물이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주택하고 비교해 봤을 때 아무래도 그 소유주의 재무적인 여건이 조금은 더 우수하다. 그래서 막 투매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좀 진단을 하고 계시는 거네요.
예, 그쵸. 예. 예, 왜냐면 이게 재무적인 걸 좀 추가를 말씀드리면요. 보통 아파트를 사고 아파트를 통해서 수익도 창출하고 거기에 따라 여유 자금도 있는 사람들이 거기에 덧붙여서 상가를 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아파트 소유자와 상가 소유자가 누가 더 재무구조가 탄탄할지는 쉽게 답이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임차인으로 받은 분들이 영업하는 게 힘들어지면은 월세도 제때 못 내고 이제 월세 수익률이 사실 급감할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이제 매출 연동 매장이라고 임대료를 고정된 임대료를 받는 게 아니고 이제 매출에 연동돼서 뭐 한 8에서 16%, 17% 그렇게 연동을 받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요즘 같을 때는 이제 직격탄인 거죠. 위기가 오면요. 어떻게 보면 위기를 누구보다 더 감지를 빨리 하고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시행사입니다.
아, 그렇죠.
디벨로퍼인데요. 이제 이 디벨로퍼 분들이요. 이게 상가가 사람들의 이제 인식이 상가가 안 좋네. 그걸 이제 조사를 하고 판단을 하시면요. 예전 뭐 예를 들어 이만한 오피스텔을 짓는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럼 예전 같았으면은 이만큼을 상가를 만들 거를 지금은 여기를 다 오피스텔로 하고 상가를 이렇게 줄여버립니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장기적으로 보면 상가의 공급이 줄어들 거거든요. 그러면은 공급은 줄었는데 이 장사를 하시려는 임차인이 늘어나 버리면은 그거에 의해서 또 임대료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상가 공급이 줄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지금 현재 임대인들에겐 유리한 여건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임대료가 올라가니까.
맞습니다. 예, 예, 예. 항상 희소성이잖아요.
사실 임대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출의 RTI 규제가 있잖아요. 이 RTI가 임대료와 연동돼서 대출 한도를 정하는 건데 지금처럼 불황에 임대료도 제때 못 받는다면 상가 투자하시는 분들이 새로 진입하기는 굉장히 힘들어지는 여건이지 않을까요?
네, 네. 예, 아무래도 그 과거 대비 결국 이제 감정가가 줄어들 거거든요. 임대료가 줄어들면은 그 자연스럽게 자산 가격도 줄어들 테고요. 그러면 그거에 따라 감정가도 줄어들기 때문에 이제 그만큼 레버리지 대출 여력은 좀 줄어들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그거보다 이제 더 싸게 살 수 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대출이, 그러니까 이 매매가가 이러고 대출이 이런데 이게 이제 같이 줄어들면 이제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오히려 뭐 매매가가 더 큰 폭으로 줄어들면은 그 갭은 줄어드니까요. 더 좋은 시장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대출 비율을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전체 자산가액 대비?
예. 그리고 이게 또 재밌는 게 정책적으로 지금 아파트 쪽을 굉장히 그 대출을 눌러놨잖아요. 규제를 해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반면에 이제 금융기관들, 뭐 은행이나 그런 곳들은 어쨌거나 수신으로 자금을 매금을 받았으면은 대출을 해줘갖고 여신으로 해서 예대 마진을 발생을 해서 수익을 창출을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돈 투자할 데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출해줄 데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상가 쪽이나 건물 쪽으로 오히려 레버리지가 비율이 더 늘어났습니다. 더 대출을 많이 해줍니다.
그렇다면 오히려 지금이 상가 시장에 좀 기웃거려 볼 만한 찬스인가요?
뭐 저는 적어도 지금 열심히 살려고 알아보고 있습니다. 뭐 주로 이제 강남 위주로 보고 있기는 한데요. 강남구나 서초구 위주로 보고 있습니다.
강남 기준으로 보면 요즘 상가 수익률 몇 퍼센트 정도 나오나요? 통상적인 연수익률?
아, 제가 봤을 때는 이제 1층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4% 초반, 뭐 한 4.2 정도? 그 정도 전후가 전인 것 같습니다. 예.
4.2%면은 이게 전체 상가 시장에서 봤을 땐 높은 건가요? 낮은 건가요?
조금 낮은 편입니다. 아무래도 강남이고 1층이면은 가장 이제 그나마 상가 중에서는 이제 가장 안전 자산으로 꼽히는 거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수익률은 좀 낮은 편입니다.
수익률이 낮은데 강남 상가를 고집해야 되는 이유도 있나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차피 그 임대 수익보다는 나중에 매각 차익을 추구하는 사람이거든요. 사람들이 이제 뭐 상가 투자를 하면은 당장 눈앞에 들어오는 이제 월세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거의 제가 봤을 때 90% 이상이신데요. 사실 그 상가 투자도 그 이면에는 매각 차익을 보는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제가 아무리 뭐 4%짜리, 4.2%짜리를 사더라도 제 다음 사람에게 뭐 3.7%, 3.6% 이렇게만 팔면은 제 원하는 요구 수익률은 충분히 달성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당장 눈앞에 보이는 임대 수익이 아닌 저 멀리 3년 후, 5년 후에 내다볼 수 있는 매각 차익 위주로 보고 있습니다.
원래 금리가 하락을 하면은 이제 상가 같은 경우에는 요구 수익률이 낮아지니까 자산 가격이 올라간다고 하잖아요. 근데 요 구조를 먼저 한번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100원짜리를, 그러니까 연 임대료가 5% 발생하는 부동산을 이제 100원에 취득을 해요. 그런데 시장 금리가 만약에 1%가 내려가면요. 제 거를 똑같이 뭐 임대료를 설령 못 올렸더라도 이거를 4%에 사가는 사람이 있을 거거든요.
네.
그러면요. 결국 수익률은 자산 가격분의 수익, 그러니까 임대료일 거예요. 근데 이거를 사칙연산을 조금 바꿔서 표현을 하면은 가격은 결국 수익률분의 임대료예요. 그러면은 4%분의 5원 하면은 그게 125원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임대료가 1%가 떨어졌더니 자산 가격이 25%가 오르는 그런 효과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는 앞으로 좀 저금리 기조가 추가적인 금리 인하 여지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인하를 한다고 가정을 하면은 상가 가격은 더 올라갈 수 있는 거네요.
네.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사야 된다는 답이 나오는 건데.
그렇죠. 금리가 하락할 거라고 예측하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자기의 포지션을 매수 쪽으로 들고 가고, 그러면서 이제 임대료가 떨어지지 않거나 임대료가 올라갈 수 있는 곳을 이제 찾아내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지금 이제 상가 임대차 보호법상 지금 95%에 해당하는 상가들이 상임법 전체 조항에 다 적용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서울 같은 경우는 이제 환산보증금 9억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이런 상가들은 10년 동안 매년 5%씩밖에 못 올라요. 못 올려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당장 이제 수익률이 낮은 상가들은 이제는 아예 접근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럼 좋은 상가를 좀 골라야 되는데 사실 코로나 사태 확산되는 걸 보면은 소비 행태가 조금 변하는 것도 느껴져요.
네.
최근에 좀 봤을 때 소비가 침체될 때 유난히 흔들리는 업종이 있고 그나마 좀 버티는 업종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뭐 1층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약국 같은 게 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편의점 중에서도 이제 가맹보다는 직영 매장 이제 그런 것들이 좋을 거예요. 근데 이제 당연히 그런 상가들은 가격이 만만치 않거든요. 그러면 이제 가격이 부담되시는 분들은 이제 결국 고층으로 올라가는데, 고층일 경우에는 아무래도 저는 학원 쪽이 계속 그 학원 쪽은 계속 이제 어떤 사태가 터지더라도 그 매출은 쉽게 줄어들지 않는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요. 학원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도 보면 학원 가지 말라는데 학원 가고 있으니 <laughs> 더욱더 그럴 것 같긴 하네요.
예. 최근에 통계 자료 보니까는 거의 한 그 휴원율이 한 15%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결국엔 쉬지 않고 돌아가는 상가.
예. 요새 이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도 결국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코로나 사태가 지속되더라도 그 매출이 줄어들지 않고 영업이익이 줄어들지 않고 당기순이익이 줄어들지 않는 그런 업종을 찾는 거잖아요.
네네.
예. 뭐 상가 쪽도 결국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임차인이 있는 상가, 그런 임차인이 영업하고 계신 곳을 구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은 제가 이제 뭐 공실이 난 상가를 구해놓고 그런 임차인을 맞춰야 하는 건가요?
음, 그거는 이제 그 본인의 그 요구 수익률, 그 다음에 자본, 결국 체력이겠죠.
예. 체력이라면 이거 존버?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적절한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결국 당연히 다 맞춰져 있고 임차인이 좋은 그 정해진 임대료를 따박따박 내는 그런 상가는 비쌉니다.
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기대할 수 있는 요구 수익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빈 거를 사서 상당 시간 뭐 기자님 말씀하신 대로 존버를 하시고 좋은 임차인을 넣으면요, 그 자산 가격이 확 올라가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사실 두 자리의 수익률도 나오기가 쉽거든요.
연 두 자릿수의 수익률이.
아, 연 두 자리는 아니고 이제 최종적으로 자산을 매각했을 때 소위 말하는 그 IRR 내부 수익률 기준으로 했을 때 연 두 자리가 나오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기본적으로 전속 중개사를 이제 몇 곳을 선정을 해서 그들이 이제 찾게끔 하는데요. 이제 아무래도 대리인 비용이 안 발생할 수는 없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했냐면요. 제가 직접 막 여러 곳을 막 돌아다녀요. 아니면은 뭐 잡지를 보거나 신문 광고를 보거나 그런 걸 통해서도 보다 보면 이게 그 광고를 쓴다는 거는 매출이 아무래도 성장하고 잘 나가고 있는 업종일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러면 그런 걸로 이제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이제 역시 컨택을 해서 이제 적극적으로 임차인을 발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아까 그렇게 발품 파는 것 중에 하나는 또 프랜차이즈 박람회가 1년에 뭐 한 두세 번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가봅니다.
창업을 하러 가는 게 아니라 나의 임차인이 될 만한, 너는 딱 보니 우리 상가에 들어오겠구나 싶은.
예, 그 건물주의 지위로서 이제 가서 보는 겁니다.
건물주라고 하니까 갑자기, 그렇죠.
예,
내가 결국엔 주인이니까.
예.
저희가 뭐 유망한 상가를 일단 얘기를 했는데, 그럼 반대로 지금 같은 그 장세에서 좀 사장되는 업종, 피해야 될 업종 이런 건 또 있을까요?
뭐 대표적으로 지금 요새 계속 어려워진 업종 중에 하나가 이제 서점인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은행인 것 같습니다. 1층에 은행이 들어오는 걸 건물주들이 선호하지 않았어요. 4시가 되면 불을 꺼버리잖아요. 그러면 그 상가가 죽어버리거든요. 사람들이 밤낮으로 계속 찾아오면서 유동인구가 계속 유입되고 불이 켜져 있고 그래야 되는데, 그 은행 같은 경우는 임대료는 따박따박 잘 내는 건 좋은데요. 그렇게 4시 이후에 이제 불이 꺼져 버리다 보니까는 사실은 선호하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더군다나 지금 인터넷 모바일 뱅킹이 활성화되면서 그 오프라인 매장들이 점점 이제 2층으로 올라가고 줄이고 하는 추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은행도 아무래도 사장되는 임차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포차 같은 것들 있잖아요. 요새 이제 사람들 아무래도 문화가 좀 이렇게 새벽까지 마시고 노는 그런 분위기는 특정한 지역을 제외하고는 이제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컨셉들은 조금 비선호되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민경남 대표와 상가시장 진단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 감사합니다.